아무튼 여러분들 저의 소개를 하자면 저는 헤가고요. 직업은 백수라고 써놨지만 저도 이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고요. 특징은 오늘 머리를 제가 분명 아침에 감았거든요, 머리를. 아니, 머리 아침에 감았는데 좀 떡이 져 있어가지고 <laughs> 여러분들 좀 양해 좀 해주세요.
괜찮아요, 이 정도면.
이 정도면 괜찮나요? 이쪽은 이제 제 중학교 때 잼민일 때 저를 가르쳐 주셨던 이제 학원 선생님이시고요. <laughs> 진짜 개잼민이었어요. 진짜 <laughs> 사고뭉치였는데 그때 저를 가르쳐 주셨던 분이시자 지금 애니메이션 조감독으로 일하시는 누구시죠?
음. 공룡입니다. <laughs> 요걸로, 예.
<laughs> 공룡으로 말하면 이걸로 하시는 건가요?
<laughs> 네네.
네.
네, 전태일 열사 배경으로 만든 애니메이션이고요. 좀 열사라는 이미지가 너무 좀 딱딱하고 그래서 오히려 청년 전태일의 모습에 좀 더 포커싱을 맞춘 그런 애니메이션 영화예요.
맞아.
그래서 짠, 띄워주셨네요.
짠.
아니, <laughs> 헤가님은 나오셔야죠.
<laughs> 네.
<laughs>
안녕하세요, <laughs> 여러분.
아, 어깨선 맞는 거 봐. 오! <laughs>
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
누구십니까?
이제
70년?
1970년도에 나라가 이제 개 같을 때 선생님이 알려준 거를 통해 가지고 알았었고, 그 전에 저희 어머니가 옛날 얘기할 때 얘기했던 거에서 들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막 자세히 알고 있진 않았어요.
네. 네. 그쵸. 사실 자세히 아는 분들이 많이 안 계세요. 그냥 아, 그렇게 하신 분이 계셨다 정도로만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아, 영화 봐주셨다니 감사합니다.
저는 사실 영화를 보기 전에 조금 충격을 먹었었어요.
<laughs> 네.
그 막 무슨 일이 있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서 그렇게까지 했어야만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하나도 몰랐고, 그냥 뭔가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이렇게만 들어가지고, 그러면 부모님한테 너무 못된 짓 한 거 아니냐 막 하면서 <laughs> 이런 주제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.
아, 네. 음, 그쵸. 그렇게까지. 음, 그쵸. 아, 그런, <laughs>
그럼 부모님은 어떡하냐 했는데 이게 영화 끝나고 나서 그 이후의 설명도 다 돼 있더라고요.
네. 네. 아, 맞아요.
그래서 저는 단방에 <laughs> 이해를 했어요.
<laughs>
사실 너무 무지했다고 했어야 되나?
근데 사실 저도 영화 하려고 공부를 시작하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잘 몰랐었구나, 아는 게 없었구나, 그때 알았거든요.
아,
그래서 두 번 봐주신 분도 계시다니, 아, 감사합니다.
그건 같아요.
<laughs> 간혹 그런 여론도 있었어요.
오늘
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? 성우 녹음을 안 하고 배우를 써서 너무 좀 거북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네.
저 솔직히 말하면 <laughs> 저희 선생님이 여기 참여한지 모르고 한 번
<laughs> 네. 아, 욕했어요? <laughs>
주제를 꺼낸 적이 있어요. 제가 왜냐면 마당을 나온 암탉 되게 좋아해가지고 여기 회사가 나 이번에 나오는 거는 <laughs> 성우 썼으면 좋겠다.
저도 저. 성우 써라.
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말했어요.
네.
근데 그 뭐지? 배우를 쓰는 이유에 대해서 나도 알고 투자자들의 힘이 얼마나 센지 나도 알지만 고집을 부려서 성우를 썼으면 좋겠다.
네네. 그쵸. 그래서 그렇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실수록 막, 아, 성우 안 썼네, 거른다 이게 아니라 오히려 더 봐주셔야 아까 헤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애니메이션에 그쵸.
음, 고집을 부릴 수 있어.
미국에 보면 지브리, 아, 지브리래. 죄송해요. <laughs>
네, 홍보 효과도 사실 되잖아요.
네. 그쵸.
성우보다는 배우 쪽에 좀 더 유명하니까.
홍보도 그렇고 약간 토이스토리 4 그런 거 메이킹 필름 보면 그런 게 되게 많아요.
음. 네.
그 짤 아세요? 죄송합니다, 셰프.
몰라요. <laughs> 뭐지?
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번에 태일이 만들 때 그 방법을 써봤습니다.
음.
시나리오 읽고 녹음해주고 후시 녹음 또 해주고 연출 수정되면 녹음 또 해주고 <laughs> 네, 고생 진짜 많이 해주셨거든요, 배우님들이.
되게 힘들었겠어요.
드라마랑 영화를 많이 하셨으니까 성우 녹음이 좀 어색하실 것 같아서 대본에다가 그걸 다 써드렸어요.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
아차 이런 거 <laughs> 그래서 가로치고 일어날 때 으차, 뭐 할 때 숨소리, 뭐 할 때 다 해주시더라고요, 녹음을.
성우 대본이 사실 보기가 되게 힘들어요.
네.
되게 알 수 없는 외계어로 써져 있거든요. 처음 보면 저도 어? 응? 뭐 약간 이렇게 진짜 성우 대본 진짜 어려워요. 진짜로.
그거를 이제 배우분들이 알아볼 수 있게 써드려야 되니까.
되게 다들 돈 때문에 오신 분들이 아니라 그 영화의 의도가 <laughs>
돈으로만 움직이는 헤가 처음 해본 거니까 좀 어색할 수 있어요, 당연히. 네. 그러니까 이게 더 발전되려면 더 많이 봐주셔야 나중엔 정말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이 나올 거예요. <laughs> 네.
나중에 혹시 힘이 좀 커지시면 저도 좀 성우로.
네.
<laughs>
저는 완전 믿고 쓰는 성우기 때문에 저한테는 <laughs> 제가 빨리 감독 입봉을 해야겠네요.
맞죠.
<laughs>
기다리겠습니다. 낙하산 기다리겠습니다.
아, 빨리 감독이 되겠습니다. <laughs> 빨리 돼야겠네.
<laughs> 예, 낙하산.
<laughs> 예매를 해주실수록 우리 헤가가 제가 캐스팅할 성우가 될 확률이 높아집니다.
아, 제가 낙하산을 <laughs> 탈 수가 있습니다.
<laughs>